진짜 나답게 사는 게 왜 이렇게 어렵나? 많은 사람이 말한다. 나답게 살고 싶다고. 하지만 막상 그렇게 살기란 쉽지 않다. 왜 그럴까? 문제는 나라는 기준이 이미 과거의 기억에 의해 굳어졌기 때문이다. 나답게 산다는 말은 결국 과거에 만들어진 이미지에 따라 지금을 사는 걸 의미하게 되었다. 그래서 진짜 나를 살아가려 해도 우리는 늘 어딘가로부터 어긋나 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나답게 살고 싶다. 하지만 그렇게 말하면서도 정작 무엇이 나다운 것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다. 어릴 때부터 쌓인 기준, 부모의 말, 사회의 기준, 비교, 평가, 기대, 그 모든 것이 나를 만든다고 믿는다. 그런데 그 나는 어디서 만들어진 걸까? 대부분 과거의 기억이다. 경험, 평가, 상처, 칭찬, 좌절, 실패, 이런 기억들이 모여 나라는 이미지를 만든다. 그리고 그 이미지에 맞추어 살려고 한다. 난 원래 이런 성격이니까. 난 예전부터 이랬으니까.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보니까. 하지만 그건 지금 이 현실의 내가 아니다. 지금 이 순간 감각되는 나와는 다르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기억된 나를 따라 살고 있다. 그래서 괴리가 생긴다. 몸은 지금 여기에 있는데 생각은 과거에 있고 기준은 남의 것이고 욕망은 끊임없이 비교한다. 그래서 힘들다. 그래서 공허하다. 그래서 자꾸 나답게 살고 싶은데 라는 말만 반복하게 된다. 진짜 나답게 사는 건 특별한 게 아니다. 지금 느껴지는 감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 좋으면 좋은 줄 알고, 싫으면 싫은 줄 알고, 피곤하면 쉬고, 원하면 움직이는 것. 누가 뭐라 하든 그 느낌 그대로. 다만 도덕과 법의 선을 넘지 않으면 된다. 기억에 묶이지 않고 감각을 억누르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분명히 느끼는 것. 그게 바로 진짜 나답게 사는 것이다. 나다움이라는 생각은 대부분 과거의 이미지에 불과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의 감각은 어떤 기준보다 더 먼저 작용하는 살아있는 현실이다. 진짜 나답게 살기 위해선 지금 느껴지는 현실이라 생각되는 감각에 정직해야 한다. 이치의 말씀, 감정이든 생각이든 모두 지나가는 것이다. 지금 느껴지는 감각만이 바로 이 자리의 실제다. 과거와 미래도 지금 현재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생각한다는 이치를 알아야 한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